네, 원의 방정식 일 번 보겠습니다. 이제 일 번 보면 이런 이제 중심이 a, 마이너스 a고요. 반지름의 길이가 삼 에이가 되는 이제 그런 원이 주어졌어요. 그랬을 때 이제 그게 이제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, b라고 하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그림으로 좀 그려보죠. 음, 그러면 a, 마이너스 a가 뭐 이쯤 있다고 합시다. a가 a고 이제 a가 빼기 a가 되겠죠. 그럼 이제 반지름의 길이가 삼 에이니까요. 뭐 사 에이가 이쯤 있다고 하면 음, 이제 이렇게 이렇게 a가 사 에이고 이제 그리고 이제 그림이 이제 이렇게 그려지겠죠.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삼 에이인 거예요. 그랬을 때 요 두 개의 교점을 A와 B라고 한 겁니다. 그리고 이제 P라는 점은 지금 이 원 위에 적절히 있는 점이에요. 근데 P점을 찍어서 삼각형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. 근데 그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팔 루트 이가 된다고 했고, 그 팔 루트 이가 되는 요 점 P의 개수가 세 개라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이 세 개를 그 점 만족시켜주는 넓이가 얘가 되는 그 세 개의 점의 좌표를 피 원, 피 투, 피 쓰리라고 한 거예요. 그래서 이 피 원, 피 투, 피 쓰리의 넓이를 이제 그 구하라. 뭐 A 곱하기 S로 정답을 찾아라 라고 한 겁니다. 어, 근데 지금 여기에서는요, 그 P의 개수가 세 개라는 게 이제 중요한 정보겠어요. 이게 만약에 짝수 뭐 네 개냐 아니면 뭐 세 개냐, 이제 그 개수가 중요할 텐데, 이제 왜냐하면 요 A로 이 축으로부터 어, 떨어진 지금 에이비를 밑변으로 하기 때문에요. 만약에 요 길이가 요 정도 되는 P점이 있다고라고 하면 한다면 그러면 이 길이와 같게끔 하는 게 이제 요 밑에서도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 만족시켜주는 피 원, P의 개수가 네 개가 되는 거예요. 근데 문제에서는 세 개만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사실을 통해서 아, 이제 요 에이비하고 선을 그었을 때, 평행하게 선을 그었을 때 여기 접하는 어떤 접점이 있을 텐데, 그 점이 만약에 피 원, 요 점을 피 원, 그리고 여기에서 그 딱 정확하게 길이가 같아지는 이제 아, 뭐 요쯤 있다고 했을 때 그러면은 물론 이제 이때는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서로 같아지는 그런 시점이 될 거고요. 그래서 이렇게 피 투, 어, 피 쓰리가 이러한 양상으로 있다고 하면 그 세 개가 된다라는 조건이 잘 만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그림을 좀 정리를 해보면요. 지금 여기 이제 A, 마이너스 A가 있었고요. 그리고 요 길이가 지금 삼 에이가 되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삼 에이라고 하면 여기에 지금 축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요 길이가 지금 A가 된 거고요. 그리고 지금 에이비라는 거는 요 점하고 요 점이에요. 그래서 지금 여기가 길이가 삼 에이이기 때문에 여기의 길이가 A니까 여기는 이 루트 이 에이가 되는 거죠. 따라서 요 에이비피의 밑넓이에 해당되는 요 에이비의 길이는 사 루트 이 에이라고 표현이 가능한 거예요. 그래서 그랬을 때 지금 조건이 만족이 되는 상황이 지금 정확하게 딱 요 점에 피 원이 위치해 있을 때, 그러니까 지금 요 이 에이가 높이가 될 때 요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이 팔 루트 이가 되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피 원이 여기 있을 수밖에 없고, 그리고 나머지 피 투, 피 쓰리는 요 아래로 A 갔다가 A 한 번 더 간 상태, 요 선을 그어줬을 때 요 교점인 이제 피 투, 피 쓰리가 이러한 양상으로 표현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럼 여기가 중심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그었을 때 지금 이 에이비의 길이하고 요 피 투, 피 쓰리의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. 대칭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. 그렇죠? 그래서 아, 그 지금 내가 궁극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요 피 원, 피 투, 피 쓰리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, 그런 입장에서 볼 때 지금 피 투, 피 쓰리가 밑, 밑변이거든요. 그럼 이제 요 높이만 잘 파악해주면 되죠. 그러면 여기가 이 에이고 이 에이니까 아, 높이, 어, 높이 H라고 써볼까요? 걔는 사 에이가 된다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면 이제 A만 알아내면 그러면은 이제 구하고자 하는 값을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A를 먼저 좀 찾아보겠습니다. 그럼 A라는 거는 지금 밑변의 길이가 사 루트 이 에이고 그리고 요 높이가 이 에이일 때 넓이가 팔 루트 이라는 거니까 아, 여기 사 루트 이 에이 그리고 높이 이 에이 곱하기 이분의 일을 했을 때 결과가 팔 루트 이가 된다.
그러면 이 나눠주면은 여기 사 루트 이 a 제곱은 팔 루트 이가 되고 루트 이 루트 이 사라지고 사 나눠주면 이 남으니까 아, a 제곱은 이가 되는구나. 양수니까 아, a의 값이 루트 이가 된다는 거 확인했고, 그리고 본론 구하고자 하는 그 삼각형 어, 피 원, 피 투, 피 쓰리의 넓이라는 것은 밑변의 길이는 아까 에이비랑 같다고 했기 때문에 사 루트 이 에이라고 적어주고 높이는 사 에이고 그리고 이분의 일까지 곱해주면 충분하겠죠. 그래서 여기 이 나눠주면 이 되고 그럼 팔 루트 이 a 제곱 이렇게 되고 a 제곱은 이니까 아 그러면은 십육 루트 이가 되는구나. 이제 이렇게 확인이 되겠죠. 음, 그래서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a 곱하기 s. 그러니까 지금 요 값이 s고요. 그리고 a는 루트 이였으니까 최종 a 곱하기 s라는 것은 루트 이 곱하기 십육 루트 이이므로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삼십이가 된다는 거 이제 확인 가능하겠습니다.